일주일간은 쏘지 말자 우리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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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꾸 추가하는 거야? 너네들이 돈을 넣는다고 해서 시간이 추가되고 여, 시간이 연장되거나 그런 게 아니야. 형 어차피 익는 동안에는 시간이 늘어나잖아. 오히려 시간이 단축되고 있어. 나 두 시간 할 거 너네들이 오히려 시간을 단축시키고 있다고. 아하하하. 아하하하. 아이고 새벽이니까 우리 좀 잔잔하게 있다가 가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네. 아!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얘들아. 너네 내일 월요일이잖아. 빨리 들어가서 자란 말이야. 돈 쓰지 말고. 나 그냥 쉬려고 킨 거야.
아, 그렇구나.
아!
첫 라이브인데 친구비 이렇게 보내는 거 맞죠?
야! 아니, 아, 아니, 친구비. <laughs> 자, 첫 번째로, 우린 친구비가 없습니다. 친구비, 지각비, 그리고 시청료, 이런 거 다 없어요. 그냥 오셔가지고 안녕하세요, 처음 뵙겠습니다. 그러면 아이고 어서오세요, 저도 처음 뵙겠습니다. 아, 제 방송에 와주셔서 감사해요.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한다고. 그러니까 안 해주셔도 돼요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출근비 응애해요.
지각비입니다. 다음.
아, 그만 쏘라고! 야, 너네 돈 많냐? 야, 민수야!
아이 행복해.
아, 왜 <laughs> 돈을 쏘면서 왜 행복해하는 거야, 너네들? 형 미안해. 이제 슈챗이 거의 펜타닐이야. 야, 펜타닐 아니야. 마약 안 돼, 진짜. 그거 안 좋은 거야. 깬타닐 아니라고. 야, 이상한 단어 묻히지 마. 나 노란 딱지 먹어.
이런 마약은 아주 좋아요.
민지야, 난 마약이 아니야. 운명을 받아들이. 아니, 이게 약간 딴 스트리머님들은 이제 후원을 쏘면은 그거를 그냥 적응을 해가지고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데 나는 그게 안 돼. 나 나무위키에 뭐라고 적혀있는지 알아? 후원을 받으면 내가 미안해한대. 아니, 그게 약간 <laughs> 진짜 말려야 되지? 어떻게 말려야지 내, 얘네가 얘, 내 말을 들을까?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. 아니, 나 원래는 새벽 세 시에 키면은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왔거든요? 아니 그만! 그만! 아니 노란 빛으로 물들지 마 진짜 제발.
그럼 주황빛은?
야! 등심아, 그걸로 맛있는 걸 사 먹는 게 낫지 않을까? 등심을 사 먹는 게 낫지 않을까?
형 반응이 더 맛있어 히히.
등심아, 내 반응이라는 게 먹는 게 아니잖아. 너의 입으로 들어가서 혀에 있는 미각세포들을 자극해가지고 그걸 뉴런을 통해서 전달을 해서 뇌에다가 야, 이거 맛있다 라고 이제 느끼게 하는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영을 떼라! 영을 빼라 말이야. 영을 빼라. 얘들아, 잠깐만 진정해봐. 우리 우리 잠깐만 대화를 좀 하자. 내가 말했잖아. 나 팰 수 있는 공식적인 기념일이 다가오고 있다고. 그때는 나를 진짜 원 없이 팰 수 있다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. 근데 왜 새벽에 켰는데도 찾아와가지고 그러는 거야. 깨추짱구한테 후원하는 건 짜릿해 늘 세워. 아, 제발 그러지 마, 제발. 들어와! 야, 후원챗을 쏠 거면은 뭐라도 적고 쏘라고! 제발 부탁이야. 차라리 나한테 그냥 욕이라도 써. 야, 이 깨추 이 시팅 새끼야 막 이러면서 써도 돼. 물론 밴은 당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야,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.
미, 민재야, 오만 원이라는 큰 돈을 쏠 거면은 채팅을 적으란 말이야. 이 잡거사. 오만 원이면은 친구야, 다섯 시간을 쉬지 않고 일해야지 벌 수 있는 돈이에요. 이 상놈의 새끼야. 아니 왜, 왜 그러는 거야. 차라리 욕을 써서 보내라고. 야 이 깨추 개새끼야 라고 이제 써서 보내란 말이야. <laughs> 대답해. 하면 밴이라고 했잖아. 그건 맞긴 한데 아무것도 안 적을 거면 그냥 욕을 적어. 밴 안 할 테니까 제발 부탁이야. 단가 오면 욕 가능. 일주일간은 쏘지 말자 우리. 내가 좀 부탁 좀 할게. 아야! 마테케이님 차라리 이천 원 그냥 하늘색을 쏘란 말이에요. 제가 노란색부터는 진짜 경, 경기를 일으킨단 말이에요. 제발 부탁이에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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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꾸 추가하는 거야? 얘들아, 여기 피씨방도 아니고 코인 노래방도 아니고 노래방도 아니고 너네들이 돈을 넣는다고 해서 시간이 추가되고 여, 시간이 연장되거나 그런 게 아니야. 아, 어차피 익년동에는 시간이 늘어나잖아. 오히려 시간이 단축되고 있어. 나 두 시간 할 거 너네들이 오히려 시간을 단축시키고 있다고.
와 때려 부순다.
안 부쉈어. 아무것도 안 부쉈어.
죄송해요, 키보드가.
키보드 안 부서졌다고! 이거 멀쩡해. 키보드 그리고 이거 만 사천 원짜리야. 싼 거란 말이야. 그리고 애초에 내가 얘기했잖아. 난 쉬려고 온 거라고. 쉬기 위해서 방송을 킨 거고 돈을 온전히 보존해두고 있으면 나중에 나를 온전히 팰 수 있는 타격감 두 배 이벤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을 내가 매니저님이 준비를 해주시고 계시다고 했잖아. 근데 왜 자꾸 쏘는 거야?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. 그때는 또 그때 번 돈을 쏘겠죠. 아니 저축을 하란 말이야. 아니 그때 한 대 팰 수 있는 거 그때까지 사면 두 대 팰 수 있는 그런 거잖아.
조삼모사 아님?
아, 그러니까 이게 조삼모사가 아니라 내가 정해두고 있는 거잖아. 경험치 두 배 이벤트가 있다고. 경험치 두 배 이벤트가 있으면 그때 시간을 내가지고 이제 그때 패는 게 낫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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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! 야 진짜 진짜!